DRX와 담원 예전부터 어찌 보면 챌린저스 코리아 때부터 이어지는, 그러니까 김대호 감독과 쵸비 예전에 그 어떤 맥락과 담원 간의 스토리가 있거든요.
그쵸.
거기에 있어서 담원이 좀
자, 매치 히스토리 보도록 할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김대호 감독 그리고 쵸비 뭐 팀을 바꿔서 그 두 명은 유지되는 거 아닙니까? 계속 이렇게 좀 one side예요. 계속 뭔가 데이터가 누적되니까 그 상성이 잡히는 겁니다. 팀 스텝. 예.
와.
와!
1111111.
오레이!
와.
올쏘!
이야.
예.
그렇죠.
자, 키 플레이어 일단 자, 미드로 잡아봤습니다.
네, 아, 이 두 팀 미드들 라인전 지표가 또 한번 눈에 띄네요.
네.
그렇죠.
쇼메이커도 분명히 현재 LCK에서 가장 강한 미드 아니냐 평가를 받고 있는데 적어도 라인전 내에서는 쵸비가 또 보시는 것처럼 15분 CS 경험치 차이, 네, 준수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5세트 개인적으로 처음에 다 예.
그렇죠.
맞아요.
자, 그러면 자, 1세트 자, 밴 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시죠?
너구리 선수는 50을 선호한다는 그런 다른 점이 있고, 예, 판테온 이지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모두 그런 구도 속에서
맞아요. 담원이 확실히 상체가 딜 비중이 높기 때문에 그런 말씀하신 강팀들이 좋아하는 챔피언들 DRX 정말 잘 쓰는 게 맞고요.
그래서 그리고 담원의 바루스가 잡았을 때 그 위력이 더 배가 된다는 얘기죠.
선수가 <laughs> 후보가 많은데 그냥 특패.
트페!
뭐 이런 식으로.
네, 지금 저 가티어. 오, 너구리.
상위 탈이.
어이구, 어이구.
예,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
어우, 예. 플레이가 쉽고 좀 실패하더라도 뭐 흔히 말하는 단게임 go를 하면 되는.
하면서 가나요? 남아있는 좋은 원딜들 꽤 있긴 했지만 이거는 위쪽에서 top 카르마가 저는 생각보다 진짜 잘 티어가 올라가고 있는 픽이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칼리스타 역시 이제 공격적으로 하겠다는 나오는 픽이거든요.
에서도 많은 거죠.
원래 예전에는 그 갈리오를 많이 썼는데 같이
쓰는 게 분명히 불편한 점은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또 나오면 당하는 입장에서 되게 피곤하니까
이거는 세트.
<laughs> 이것저것.
이러면은 말씀하신 세트의 예.
심합니다 조금. 예.
아까 그러니까 잘못하면 노딜 얘기 나올 수도 있는 조합입니다.
그렇죠. top 카르마까지 돌렸으니까
바드가 나온다면 이거는 DRX의 조합이 단단한 만큼 뭉쳤을 때 파괴력이 강하거든요.
가면 커지니까.
그래서 자, 너구리 지금 좀 답답한 상황 이어지고 있고요. 다른 쪽에서도 딱히 좋은 승전보는 아직까지 들리지 않습니다.
폭발.
달려들었죠?
그 다음에
네, 고스트를
이거 예, 근데
렉사이가,
탈출로. 아, 트페가 딱 받아주나요?
렉사이가 와서 잡을 수 있나요?
네, 렉사이가 위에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점멸 썼고 잡았어요. 점화로.
와, 이러면
파고들면서
추가로 1+. 와, DRX.
와,
그냥 진짜. 그리고 미드 정글에서 힘이 빠진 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계속 공격적으로 압박하면서 이제 본인들이 선턴을 잡으려고 하는 건데,
예. 자, 요건 서로
이거 싸움 나나요?
일단 멈춰놓고.
자, 표식을 얼리고.
그렇죠.
네, 트페 어디로 갑니까?
도망가는 거 같죠?
그런데
자, 근데 뇌진탕.
자, 여기서 캐년!
데려와!
와, 막타!
와, DRX 제대로 혼내 먹고
왜?
그러면서 드래곤은 계속 여기서부터 이제.
왔네요.
예.
자, 먹었어요. 자, 그다음
오, 표식!
이거를 또 표식이 먹었고.
많이 올렸어요. 많이 올렸어요.
네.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그러면
데미자식.
자, 데프트도 계속 따박따박 딜 돌아 죽었고요.
와, 이거 담원의
네, 데프트가 지켜요.
캐니언이 잘 치면서
와, 캐리어도 와, 4대.
한차려. 와, 이거 베릴의 이니시가 시작이 너무 좋았고요.
예.
뭐 꽉꽉 압축한 돼지 드래곤이라서 주기 싫거든요.
네. 자, 그럼 한번 끊어먹기는 한번 차버리고요.
이런 거라도
도움 닫기인가요?
네.
순간적으로.
어우, 예, 방금 CC 연계 안 들어갔으면 살 뻔했어요.
네.
한번 막을 수가 있어요.
근데 DRX가 이걸 또 안 먹을 순 없는 것 같아요.
저 국. 예.
상황에서.
그것도 맞아요.
자, 그러면 뭐 서로 물러설 수 없습니다.
그렇죠.
자, 얼렸고요.
이렇게 한번 올리고, 예.
네, 너구리 계속 앞으로, 앞으로.
DRX 입장에서 이건 무조건 기회이기 때문에 일단 먹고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저, 테일러 아래쪽 갑니다.
먹고 잘 나와야
아래쪽
근데 여기서
되는데요.
텔, 아래쪽 텔. 야, 밀어버려.
집을 끊을 수 있냐? 집을 끊을 수 있냐에 봐야 돼요.
네, 강화기 아니고 뭐고.
집을 갈 사람이 가면서, 네, 갈 사람이 가면서 막아주면
자, 한번 몇 명, 두 명, 한 명
네.
그러면서
왔거든요.
근데 시간이 이게 강화 기반도 될 것 같긴
자, 도란이 왔는데
가고 있거든요.
한데요.
그렇죠.
표식도 왔고 쌍둥이 날렸어요.
네, 이거 돼요, 돼요, 돼요.
이렇게 되면서 잡아내고 잡아내고
자, 너구리가 일단 본인의 시선을 끕니다.
수비도 잘 해냈죠?
그렇죠.
네.
그러면서 드래곤 쪽으로도 치고 나가야죠.
그쵸. 지금 여러 명의 선수가 아웃된 상태거든요. 현재 담원.
쫓아가면서
예. 자, 쇼메까지 잡히면 이것도 4명 아웃이에요.
쇼메이커 힘은 센데 계속 따라가요. 이거 대마방 세팅이라
가면 한번 더
네.
1대1 되거든요.
돌리고 그다음에 브라움 도착했고 이러면서
네. 버틸 수 있나요? 쇼메도 전사.
와, DRX.
4명 아웃.
이건
돈차 3,000차로 3,000 안쪽으로 줄어 뭔지. 다시 또 추가적으로 미드도 날아갈 준비.
그래서 다시 또 분위기가 바뀌거든요.
와, 이거 바론 파워플레이 6천 골드인가요?
예. 와, 6,000?
지금 트페가 아이템이 그리고 말이 안 돼요.
네. 자, 들어가면서 보스트.
네, 트페 아이템 말이 안 됩니다.
자, 네.
일단 올려놓고
대공이 한번 살렸어요. 이거는 잘
얼려놨어, 얼려. 그나마
케리아가 대신 맞고
살린 거예요.
얼렸어, 다행.
케리아가 대신 맞아주고 있어요.
네, 정말 잘 살린 거예요. 큰일 날 뻔했는데.
케리아가 탱킹 중.
그리고
자, 너구리 앞쪽.
케리아가 탱킹을 하루 종일
쇼메 없어요.
CC 연계.
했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잘크 트페가 이제 계속 밀고 들어가면 이제 또 조합의 강점이 나와요.
지금 담원
예. 자, 이거 밀고 들어가면 자, 바로 10여 천원도 있습니다.
그래서
2년 강화란 얘기예요.
이거 주력 조합이라서
진짜
이거.
이런 수 앞서 웬만하면 안 지거든요.
네.
브라움이 안 죽어요. 아까부터 계속.
아, 또 쌍둥이 날리고서 또 이런
네.
그러면 게임 끝내러 간다.
치는 그런 상황이 되면 안 됩니다. 담원.
Backdoor?
게임 끝내러
네, 백도!
Backdoor?
간다.
백도! 다시 26!
게임 끝내러 간다.
다시 26!
근데 이게 속도가 쪽이 DRX가 훨씬 빠르죠.
자, 26! 누가 빨라, 누가 빨라, 누가 빨라, 막아라! 막아라, 누가 막아라!
네.
GG!
제제.
DRX!
되나?
그냥 싸움 보자. 리신 스턴.
칼리 뛰었고. 천천히 천천히.
빨리 cleanse 없어.
야, Q 맞을게, Q 맞을게. 바드 Q 맞을게 내가. 바드 Q 맞을게.
옆에 사일 옆에 에.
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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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
쌀 스턴, 쌀 스턴, 쌀, 쌀, 쌀.
나이스.
타워.
타워부터 해야 될 때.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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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바드 Q 맞춰놨고. 바드 맞아. 타워 타워 타워.
끝낼까 보자, 끝낼까 보자.
끝낼까 끝낼까 끝낼까. 이거 세트 텔 있거든. 세트 텔 못하게 해야 돼.
아.
타워 타워 타워. 타워 해봐.
세트 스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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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나 방패 들어줄 수 있으니까 타워 이거 미니언 정리해.
팀, 팀, 팀.
집 집.
집에 텔 탔다.
아, 이거 끝내, 끝내.
야, 그냥 몽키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이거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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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타워 쳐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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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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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타워, 타워, 무조건 타워, 무조건 타워, 무조건 타워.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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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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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넥서스.
와!
아, 나이스!
데이터를 보겠습니다.
뭐 이쪽에선 비교가 안 될 것 같고요. 조합의 특성이 있으니까 결국 그 중요 순간순간 말씀하신 대로 판단에 있어서 저 승패를 갈랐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요, 저는부터. 조비겠죠? 예.
요즘에 한 번도 안 주는 선수가 거의 다 포그를 받는 것 같아요.
예, 진짜 이번 경기도 초반 사실 첫 스타트도 bottom의 완벽한 호응과 더불어서 만들었었고, 뭐 중반에 트페가 아예 사이드를 계속 밀고 치고 빠지고 뭐 이런 장면이 나온 건 아니었지만 게임 끝내는 날아오는 뭐 사일러스에게 카드를 던지면서 마무리하는 장면에서 또 리신을 끌어내는 데 있어서도 초비의 공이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네.
리신은 팀원이 집을 갈 때 같이 갔으면 어땠을까? 차라리 할 게 없어도 잘리는 것보단 낫지 않나.
맞아요. 저 장면을 저희가 이제 또 같이 또 돌려보면서 어떤 의도로 저기 남아있다가 저렇게 리신이 전사하게 됐나를 좀 곱씹어봐도 의도를 해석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네.
예, 좀 치명적인 실수가 그 다음 팀의 치명적인 실수까지 막 다 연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툭 튀어나와 있었어요. 그리고 부시에서.
네.
<laughs>
되게 부끄럽게 되거든요, 그때.
예.
근데 그 튀어나온 것도 실수지만 위치 자체가 선정이 좀 애매했던 것 같고, 근데 뒤집어 생각을 하면 저 정도로 과연, 만장일치.
네.
네.
오, 정말 오랜만에 나온 것 같은데요, 만장일치.
담원이 저렇게 전투력을 보여주는데도 저 정도로 담원을 흔들 수 있는 팀이 DRX였기 때문에 가능했고 초비의 트페니까 가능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다시 하게 됩니다.
네. 그쵸. 네. 저는 이번 경기.
그만큼 또 잘하니까.
그쵸. 딱 손 잘못 넣으면 바로 막 그냥 막 쏟아집니다, 상대편 스킬이요.
그렇죠. DRX도 분명 호수비를 하고 있었는데 찍어 누른 듯한 느낌이 났기 때문에 그 다음 게임 무력으로 맞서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밴 픽부터 자, 기본 컨셉이 정해지겠죠. 자, 어떻게?
하지만 DRX가 흐름을 잘 짚었어요. 적당히 묶기 위한 플레이를 잘했.
아, 진짜 뭐 적진에 들어가서 됩니다.
마지막 자리는 트펜가요? 인 것 같아요.
특히 방금 전 쇼메이커가 그러게요.
계획을 세우고 있나요? 오!
그냥 카르마가 top으로 가고 뭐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 결국 일단
세트가 가져오는 게 맞지 않나.
네.
이렇게 해두면 말씀하신 것처럼
1세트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칼리를 가져와 버리네요. 상대가 몸으로 들어간 걸 선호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나오나요?
아지르
호비.
사실 초지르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쇼메이커든 초비든 그렇게 막 완전 선호하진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리신.
식으로 해서 사이드에서 강하게 나갈 수 있는 너구리 픽은 좀 제한 걸어주면 좋을 것
제이스는 계속 밴이었었고요. 보통 아, 이렇게.
스래쉬 랜턴 봇을
같고 있어요.
예.
좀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어서
맞아요. 그러니까 한번 흘릴 수 있는 탐켄치 올려봤지만 50으로 한번 돌렸고요.
이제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네. 어떤 카밀과 트페 이런 식의 시너지가 각종 대회에서 DRX가 조금이라도 더 묵직한 조합이라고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그 점에 있어서 이제 징검다리 역할로 아지르 볼베라는 미드 정글에서 같이 강한 픽을 배치했고 계속 눈치 보고 있는
저도 레오나 발사 대기 중인 것 같은데요.
여기서 예, 아, 고스트 됐고요.
트페 점멸 없으니까 그래서
근데 레오, 네, 트페.
자, 쇼메를 잡았습니다.
일단 터트리겠다. 와, 이거는 진짜.
킬은 데프트.
근데 쵸비 살면
예.
그 다음에
살았어요.
자, 고스트 계속.
빵!
와, 이거
네.
엄파로 들어가서 어그로 한번 끌고
DRS, 이제 갔어요.
이러면 전령에서 2차전이 일어날 것 같죠?
예.
이미.
네, 저 어차피 또 길게 보면 미는 라인 돼가지고 뭐 해야 돼요.
이거라도 먹어야겠다, 담원. 예. 자, 캐년도.
탐켄치?
자, 바로 찾고요.
점멸 없는
네,
그 다음에
탐켄치.
탐켄치예요.
데미지가
네.
좀 부족하죠?
마무리가 애매해요.
그러면 캐니언도.
캐년이 떴고요.
캐니언도.
근데 아펠리오스 살렸고요.
그러면 고스트가 밀고 들어오면 이게 각이 나오나요?
와, 이거 탐켄치가
네.
고스트가 밀고 들어갈 수가.
아, 근데 킬이 안 뜹니다.
오!
킬이.
체력이.
네.
베릴도 위험. 자,
직접 가야죠.
예.
운명으로.
쇼메가 직접 가야죠. 그러면
근데
이것도?
직접 가서
마무리가
와, 이거 와!
킬 본 건가요? 아니면 다 죽이나요? 네.
와, 이러면
베릴이 왔습니다만.
저게 다 안 죽어요? 저게
데프트가 잡고 그러면
네.
다 안 죽어요?
이거
아, 이거
한 번 더 흡수.
한번 핑퐁의 타이밍.
핑퐁 쇼메가 한 명이 왜 안 죽어?
그러면 와!
왜 안 죽어?
와!
안 죽어?
DRX!
아, 베릴만 죽고 쇼메 혼자
와!
대박!
남았어요.
초대박!
쇼메 혼자 남았어요.
DRX!
예, 아, 이거
예!
그러면 너구리가 전부 쓸어 담을 수 있나요?
너구리 쇼메, 너구리 쇼메. 와, 둘이 와. 예. 자, 두 명.
쇼메이커 라인 타고.
그저 빠져나가 누가 있어요 여기서.
붙이보다가 빵!
그러게요, 진짜 그 텔 뽑는 용도로 맞아. 삐삐삐 하면서 베릴 쪽.
네. 그러면서
칼리가 궁이 없거든요.
자, 달려 들어가서 반대쪽으로 톡.
칼리가 이제 못 살려요. 칼리가 못
이거는 예.
예.
살려요.
그러면 베릴 하나 끊는 거로 베릴은 끊었고요.
잘 끊었죠? 드래곤 타이밍 맞춰가지고.
용 20초.
좋은데요?
네.
DRS?
예.
어라.
자, 반피 정도까지는 뺐고요.
진짜 버스트한다. 진짜
순간이동.
네.
버스트한다.
트페는 달리고 가미는 순간이동.
네. 그래서 진짜 왔고
칼리스타 좀 멀어요.
예. 자, 상대 명인데 한
그 다음에 다시 베릴 쪽
레오나에 많이 쓰면은 좀 애매할 것 같긴 한데요.
명을 노려요. 걔는 베릴이 후스도 막는 중.
약간 50 쪽을 너구리는 도란을 물었고
아펠리오스! 삼키고 살렸고요.
자, 리신 죽고.
그 다음에 정식 한타로 갔으니까요 지금 일단.
자, 삼키기
네.
그 다음에 예.
없는 타이밍에 아펠을 못 잡았어요.
5대 3이라 한 명 더 뜨면서 쇼메.
그리고 카메도 마크 당하고 있어요. 카메도 마크 당하고 있어요 지금.
네.
카밀이 켄치를 잡아내긴 했는데,
쇼메도 위험.
예. 그 다음에
죽고.
자, 이 다음 봐야 돼요.
여기서 카멜이 넘어갔어요.
고스트도 걸리면 안 되죠. 고스트.
여기서 카밀이
카멜이 넘어갔어요.
네.
그래서
아펠을 찾고
고스트
카멜이 왔다 갔다.
싹 다 정리를 할 수
죽고.
예.
있나요?
지금 3대 1인데 3대 1인데.
카멜이 왔다 갔다 거리고 있긴 한데 아 여기서
카밀이 세긴 센데,
그렇죠.
네, 센데 거리를 줘야죠. 거리를 줘야죠.
오, 발목이 안 맞았어요.
이거 머리수.
가서 그냥 숫자 앞에 장사 없다.
머리, 그렇죠. 숫자 앞에 장사 없죠.
와, 적자 카멜을 물리쳤다.
에이스. 네, 방법이 없었고요. 자, 동시에 자, 라인 다 밀고 들어갑니다.
밀고 들어가면서
그렇죠. 자, 고스트 타!
와,
고스트 죽고 하나 또 죽고 베릴까지 죽고 두 명 죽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속도를 냈습니다. 자, 들어가는데 너구리 빠질 수 있나요?
그래서 수호천사니까 약간
한번 부활은 되긴 하는데요.
덮고 목숨은 하나
이게
아니 이게 뽕이 아니 이거는 그래서
더, 1목숨 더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다
아니 괴물 카밀이 입속으로 들어가주면 이게 예 아니
갈렸죠. 예, 카밀도 없다. 50초. 50초를 스스로 버렸습니다.
레오나고 뺐고요.
그래서 이러면 DRX가 밀고 들어가면 DRX
예, 무성해보라. 고스트 죽고 우리 빼려고 했는데, 예, 달려들어주네. Thank you.
와, 야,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예 그래서 예
쌍둥이 하나, 쌍둥이 골. 넥서스를 박대고 사람 박대고 넥서스 깨면서 CJ.
CJ
아, 준비. 야, 박았는데?
박아놨대 이거?
레오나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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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노플이제 노플이제 노플 노플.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카밀만 잡아, 카밀만.
갈고리 막아줘, 갈고리 막아줘.
무조건 카밀만 잡아.
갈고리 막아, 갈고리.
나이스. 이거 나 tel 받고 끝낸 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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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궁 탈게, 궁 탈게.
아나 tel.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쏜 있어, 쏜 있어, 쏜 있어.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맞았는데 맞았는데 맞았는데.
나 갈게, 나 갈게. 거리 돼, 거리 돼.
야,
공 가능, 공 가능.
죽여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이거다. 와.
나이스.
아, 나이스. 창현을 진짜 잘했다.
아, 혁경.
아지르 저 죽겠다.
아, 나이스 나이스.
진짜 고맙다 팀원들아.
아, 잘했다.
또 표식 대단합니다. 근데 야, 와, 초비.
그리고 뭐 초비의 아지르 뭐 나 원래 이렇게 잘해요. 예.
예.
초지르가 몇 번 그냥 토스 장면도 나오고
그게 컸죠.
이번 예.
예. 초중반에 트페 한번 잡아낸 거랑 미드 1차를 끝까지 지킨 거. 그리고 마지막에 나온 또
사이드 돌렸어도 너무 공사를 잘 해놨거든요.
그렇죠.
계속했어도 못 막았을 것 같은데 왠지.
네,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보면 드래곤을 담원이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하지만 DRS 입장에서 드래곤 한타 밖에 없는 게임.
맞아요.
근데 그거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너네가 자신 있는 주종목으로 우리도 자신 있지만 그래서 맞붙어 준 건데 정면 승부로 그럴 필요가 없는 거니까요.
네.
담원의 조합은 할 게 많다는 장점이었지만 너무 그거를 압축했습니다. 축소했어요.
네. 그래서 상대편에게 맞춰주다가 결국은 이렇게 경기를 내주고 맙니다. 자, 그러면 자, 세 번째 세트 정리할 게 많은데 자, 주요 장면 보면서 한번 말씀 더 나눠보도록 하죠. 네.
참 쉽지 않은 게임이었죠.
네, 서로 감사하면서 야, 이걸 이겨냈네요.
결국 마지막에 역전승을 한 거죠.
예. 그렇죠. 골드 그래프에서도 갑자기 파란색으로 바뀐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얼마 안 남은 1라운드 일정에서 가장 중요했던 경기인데 DRS가 이겼어요.
아, 그럼요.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POG 보도록 하겠습니다. 3세트 POG 누굽니까? 공개해 주시죠.
중요 순간에
오늘 단독이네요. 13 특패 아지르.
그렇죠.
그렇죠. 미드 쪽에서 트페 자른 거 뭐 중요 일단 이 장면부터
이게 진짜 좀 크지 않았나 싶어요.
맥을 한번 끊었었죠.
상대 그렇죠. 맥을 한번 끄는 거예요. 상대가 팍 치고 나갈 타이밍에 미드를 계속 지킨 것도 분명히 큰 의미 있었고요.
예.
여기서도 같이 휩쓸리지 않고 있다가 눈치 봐서 오자마자
그렇게 상대 진영을 갈라놓고 그 다음에 계속 찔러댔죠.
예.
아, 초비.
담원 입장에서 약간 정비하면서 계속 상황을 보려고 했을 텐데 뚫어버렸고 와, 진짜 좀 혈전이었네요.
그렇습니다. 예. 미드도 7표 받았고 다른 선수들도 투표를 더 받으면서 정말 좋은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 DRX가 자, 2위 자리를 이제 가져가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초비와 단독 POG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궁금해지네요. 자, 초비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오늘 뭐 관심도 최강이었고요. 뭐 어제부터 맡은 뭐 여러 가지 뭐 화제가 끊이지 않았었는데 이 힘든 승부 멋지게 승리로 장식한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
일단 제가 열심히 노력해온 것들이 이렇게 승리로 그 결과를 지을 수 있어서 되게 기쁘고 이제 좀 오늘 경기가 좀 재밌어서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완전 꿀잼이었거든요. <laughs> 그리고 오늘 핫한 챔프 중에 하나가 트페였는데 트페에 대한 개인적인 초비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일단 트페가 다른 라인에 많이 도움을 줄 수 있고 여전히 좋은 챔피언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조합을 잘 짜서 카운터 치는 것만 조심하면 되는 픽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럼 게임으로 넘어가서 1세트 때 분명히 게임이 쉽지 않았잖아요.
넥서스 서로 깨고 막 예.
그렇죠. 그 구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게임이 힘들 때도 어떤 식으로 하면 좀 이길 수 있다라는 견적을 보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1세트 때 상대 조합이 저희보다 초중반 싸움이 강하고 저희 팀 조합은 후반 갈수록 템이 나와야 강해진 조합이라서 그냥 불리하긴 하지만 후반 가보면서 상대 빈틈 있으면 그거 파고 들어야 된다고 계속 목표 잡고 게임하고 있었습니다.
네.
제대로 찔렀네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솔직히 1세트 마지막에 정말 그 긴박한 순간이라도 오늘 1, 3세트 승리를 했지만 본인은 재밌다고 하더라도 경기는 저희도 막 조마조마했었거든요. 예, 쉽게 오늘 뭐 이긴다 이런 자신은 뭐 경기 내내 듣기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어땠습니까? 1, 3세트 특히 승리를 했었습니다만.
1세트 때는 일단 제 트페는 잘한 것 같아서 전 마음에 들었고 <laughs> 3세트 때는 몇 번의 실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잘 해낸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예. 오케이. 네.
그러면 1세트 본인이 캐리한 트페 경기에서 바론 칠 때 상대의 담원이 넥서스까지 깨는 과감한 결단을 했잖아요.
네.
그때 뭐 팀 내에서 어떤 얘기가 오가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 바론 치면서 상대팀이 저희 집 부시고 있다고 일단 상황을 말했고 몇 명은 이제 빠져서 집 갈 생각하고 있으라고 다들 콜이 잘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교통 정리가 잘 됐다.
그렇죠. 그럼 또 이제 3세트로 넘어가면 3세트도 쉽지 않았어요. <laughs> 이게 특히 도란 선수가 참 어깨도 무거웠을 것 같고 그쪽으로 계속 막 담원이 풀면서 공세를 취했었는데 도란 선수 좀 어떠셨나요? 같이 계속 이렇게 듬직했나요?
네.
담원의 카밀 트페 상대로 이 정도면 잘 그냥 괜찮게 버텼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경기는 이겨도 사실은 막 본인 입장에서 또 이게 top player의 이것도 어떤 그 자부심도 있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화가 나는 경우도 있었죠. 오늘은 컨디션 관리라든가 기분 관리 괜찮았습니까? 마지막에 가는데 도란 어땠나요?
컨디션 관리 잘 모르겠고 배가 아파 보이는 모습을 보긴 했는데 뭐 <laughs> 이겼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이기는 게 제일 중요하죠. 예. 그리고 사실 그 심혁 감독과 그러니까 초비는 첼코 시절부터 담원, 요즘 뭐 담원이 정말 잘 나가는데 뭐 상성이란 얘기가 나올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근데 담원만 만나면 다른 팀들은 쉽지 않은데 담원 만나면 이렇게 DRX가 잘하는 모습, 뭐 이유라든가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자신감이 좀 있나요? 어떻습니까?
일단 저는 담원의 top mid 라인전이 굉장히 강해서 그걸로 snowball을 빠르게 굴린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제가 이제 mid에서 쇼메이커 선수 상대로 서로 잘하는 mid니까 일방적으로 snowball을 굴릴 수 없기 때문에 담원의 그 승리 패턴이 살짝 막힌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핵심입니다. 담원 입장에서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초비를 넘기고 싶질 않아요.
맞아요.
<laughs> 네, 역시.
분석적으로 저런 얘기가 제일 많이 나왔거든요.
예. 자, 그리고 그 표식이 마지막에 저 눈물을 흘리면서도 이렇게 막 세레머니를 하는 것 같던데 그 눈물의 의미는 좀 느껴지는 게 있습니까? 좀, 예, 저는 짠하긴 했었는데 어떠셨어요?
끝나고 무슨 얘기했나요?
예.
사실 우는 모습은 몰랐고 이제 인터뷰하기 전에 알았는데 많은 감정들이 겹쳐서 눈물이 나온 것이 아닐까 싶어요.
예. 어떤 감정이 있었을까 예상이 좀 가능할까요? 궁금해서.
뭐,
가능할까요?
뭔가 노력한 과정이 확 지나갔나 봐요.
예, 예.
네, 머릿속으로.
동시에 여러 가지 막 감정이 이렇게 예, 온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제 1위를 사수하기 위해서 한화생명과의 경기도 승리를 해야 될 텐데 자, 어떻게 자, 마무리 잘 지을 수 있겠습니까? 각오 한 말씀 끝으로 부탁드릴게요.
마무리 잘 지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 하고 예, 담원전을 이겼다지만 또 한화생명전을 잘 준비하지 못하면 질 수 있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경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항상 방심하지 않는 그런 자세. 예, 역시 초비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오늘 단독 POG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고요. 앞으로의 경기도 좋은 경기에서 계속 1위 자리 지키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